가성비 끝판왕. 경기도 노캐디 골프장 루이힐스 CC. 가성비 골프장. 노캐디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루이힐스 CC. 알고 계셨나요? 경기도 양주 위치. 서울에서 30분이면 도착. 파3 18홀 정규 코스. 파3라 아쉽다? No no. 9홀 두 번이 아니라 18홀이 다 다른 홀이라 다채로운 플레이 가능. 가격 실화? 주중 35,000원, 주말 45,000원. 캐디 없이 플레이 가능해서 추가 비용 제로. 수동 카트는 추가 비용이 적고 전동 카트는 캐디 동반 시만 이용 가능. 숏 게임 연습에 최적. 필드 나가면 숏 게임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대부분 100m 내외 거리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플레이. 17번 홀 드라이버샷 가능 평일 한정. 부대시설도 완벽. 인도어 연습장 완비 30분 6,000원으로 가성비갑. 좁은 코스지만 고저차가 있어 정교한 샷 연습에 good. 접근성 good. 구리포천 고속도로 이용 시 서울에서 30분 내 도착. 주차 공간 넉넉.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방문 가능. 지금 바로 루이힐스 CC에서 가성비 라운딩 즐겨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HIMONEYFAMILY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부탁드려요.